여러 가지 효과를 보다가 얘하고 얘하고 바인딩이 된 거야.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내가 조정할 건데 비행 준비 완료, 지피에스까지 연결이 돼 있다. 여기는 센서가 여러 가지가 있어. 그래서 그 지피에스 지가 어디가 있는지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얘를 시동을 걸어서 올리는데 여기 보면은 터치. 그래서 밀어서 이류. 그러면은 지가 일 점 이 미터를 상승해서 멈춰.
오.
자,
오.
자, 착륙할 때도 마찬가지. 걸어서 자, 이게 밀어서 하는 거였고, 수동으로 내가 작동할 수도 있어. 두 개를 모아주면 시동이 걸리고, 자, 자, 조종기 아까 스틱은 만져봤지. 뒤로 밀면은 앞으로 올라가지. 아, 맞아. 올라가고, 이거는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얘는 돌리면은 회전을 하고, 그렇지. 역시 금방금방 배운다. 자, 자, 이건 촬영용 드론이야. 자, 여기 한번 봐볼까? 레이저, 여기 촬영 스피커 연결돼 있다. 그 다음에 조종기하고 영상 신호가 양호하다. 그 다음에 배터리는 구십오 퍼센트가 있다. 어, 셀당 배터리 용량은 삼 점 구육
이거로 찍으시는 게 더 잘 보일.
아니, 사람들 있는 거 찍으려고.
퍼센트다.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그 촬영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높이, 고도 이 점 칠 미터. 네. 바닥에서부터 이 점 칠 미터가 떨어져 있고, 얘는 나와 거리를 나타내 주는 거고, 자, 여기는 속도를 나타내 주는 거고, 얘가 속도, 얘가 시속 삼십 킬로미터까지 날아가고, 빠르게 할 때는 육십 킬로미터까지 날아가는 드론이야. 자, 보면은 홈 포인트가 설정이 돼 있고, 여기 터치하면 이 화면이 보이고, 여기 터치하면은 현재 지도 상태에서 내가 어디가 있는지를 나타내 주는 거고, 자, 지금 촬영을 해봐야 되겠지.
저희도 낙제.
자, 드론을 하는데 촬영을 하려면 저, 자, 여기에 이쪽은 녹화. 자, 여기 보면 녹화가 되고 있지. 자, 이쪽은 녹화 끄는 거고, 이쪽은 촬영. 현재 사진은 찍는 거고. 자, 이제 드론을 날려서 보이는데, 지금 똑같이 두 가지를 같이 조정하는 거야. 앞으로 가면서 올라가야지. 나무가 있으니까. 그러면 얘를 올리면 되겠지. 올리고 앞으로 갈 때도 얘가 올라가야 되니까 앞으로 동시에 밀면 되겠지. 자, 잘생긴 눈치 한번 해봐라.
아, 제가 제일 잘생겼는데.
어, 저기 본다.
<laughs> 재원이 아니야?
잠깐, 잠깐.
그러긴 한들려나.
자, 한번 올려봐봐. 올리면서 가봐봐. 그렇지. 자, 근데 촬영용 드론은 항상 그렇게 빨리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움직이는 거야. 저 멀리까지 보내봐봐.
나무에 걸리면 어떡해?
더 올려서, 더 올려서. 이게 나무에 안 걸리게 더 올려서 보내야지. 오케이.
어디까지 가?
더 가봐, 더 가봐.
자, 그만 올리고.
우와. 그만 올리래. 어, 올렸어.
어, 자, 앞으로 가고.
야, 어디까지 가?
자, 스톱. 자, 너무 멀리 가면은 안 보이니까 드론의 기본적인 것이 내 눈으로 보여야 돼. 카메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이제 주변을 한번 돌려봐봐. 촬영하고 싶은 데를 한번 봐봐봐. 자, 근데 카메라가 각도가 높이가 있어서 밑으로 보고 싶지. 자, 여기 보면은 조절하는 게 있어.
어, 울리종 있다.
올리.
야, 울리종 보여줘.
야, 이거 봐보자. 야, 올리 좀 들어가 보자.
야, 울리종 봐줘.
쉬는 시간 아니고. 어, 또, 또, 쉬는 시간이다.
어, 야, 교실 안에 보여.
야, 교실이 보여. 들어가 보자, 교실. 장난 아니야. 교실 들어가 보자. 저기 착륙하면 저기 착륙해 보자.
우와, 진짜 멀리 있어.
착륙하면.